태양의 크레센도 제일 화 분홍신과 기쁨과 슬픔 사이 어디쯤에서. 시작하는 연인들은 늘 그 사랑에 마음을 다한다. 그렇지만 사랑은 늘 외롭다. 그날따라 유난히 비가 내렸다. 산딸이 꽉 찬 아기 엄마는 홀로 병원으로 향한다. 멀리서 일을 하느라 떨어져 지내는 아기 아빠는 늦게 연락이 닿아 함께 병원에 와줄 수가 없었다. 그날 엄마는 정말 무섭고 아팠다. 오랜 진통 끝에 몸무게가 약간 미달인 작은 아기가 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세상에 태어났다. 아기 엄마는 기뻤지만 외롭고 슬펐고 그 아기는 그렇게 엄마의 슬픔과 기쁨을 함께 느끼며 빛이 환한 어느 통로를 빠져나와 빤히 자신을 바라보며 미소를 띄우고 있는 엄마의 품에 안겼다. 세상은 기쁨과 슬픔 다 두, 단 두 종류만 있는 듯하다. 처음이었다. 그런 느낌은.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무거워지더니 가슴이 쿵 떨어져 앉았다. 그래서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다. 그날은 잠시 쉬자 생각하고 하루를 간신히 보냈다. 나를 설명해 보고 가보려고 한다. 사실 나는 아주 젊고 예쁜 여자이다. 친구들이 주변에 항상 많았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던 여자 사람. 이야기를 잘해 늘 사람이 곁에 있었고 별명은 포근하고 잘 챙기는 성품을 가지고 있었기에 친구들이 엄마라고 불렀다. 얼굴은 남들이 한번 보면 잊을 수 없을 정도쯤 깨끗한 피부에 동양적인 눈매, 잘생긴 눈썹에 적당한 코, 입술이 붉은 빛이 도는 중간 정도 얇은 오밀조밀함을 가지고 있었다. 일에도 자부심도 강하고 맡은 일에는 늘 최선을 다했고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어려움이 없었다. 이성에 대해서도 인기가 있는 편이라 생활의 활력이 되어 항상 곁에 누군가가 있었다. 모든 걸 갖춘 내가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신세가 되었다. 아, 왜 이러지? 가슴이 답답해. 으... 나갈 수가 없다. 이게 무슨 감정이지? 내가 내가 아닌 모습이다. 생각을 멈추고 몸을 찬찬히 바라다 보았다. 다리가 멈춰 있었고 가슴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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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뛰고 있었고 그리고 머리는 아주 무거웠다. 난 빨리 원래의 내 모습을 찾고 싶었다. 그래서 나간 곳은 동네 산 어디쯤.
아무도 없는 산으로 가까스로 몸을 옮기며 그리고 걷는다. 한 발 한 발이 어려웠다. 걸음마를 떼지 못한 아이 같다. 간신히 집으로 되돌아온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한술 뜨려고 밥을 안친다. 그리고 칙칙칙칙칙 소리가 들린 후에 곧 한 김 식힌 밥을 떠서 준비된 국과 반찬을 겨우겨우 차리고 있는 내가 있다. 먹어야 산다는 옛 어른들의 말씀도 와닿지 않는 오늘이다. 하, 이것도 하기 싫다니. 나 이상한 거 맞는 것 같아. 아무것도 하기 싫어. 밥맛이 하나도 없어. 기운이 없었다. 그래도 한술 뜨고 나니 졸렸다. 잠을 청한 나는 다음 날을 기다린다. 잠이 잠깐 들었다 금방 깨졌다. 잠은 왜 이렇게 푹 들지 않는 걸까? 병원에 가봐야겠지? 간다면 어디로 가야 해? 내과를 가보자. 생각만 했다. 실행에 옮길 기력이 없다. 아니, 가기가 싫었다. 그리고 다음날 나는 전날과 같은 몸 상태로 일어난다. 잠을 단 몇 시간도 잘 수 없었던 나는 몸을 일으키기 힘겨웠다. 힘들고 힘들다. 알 수가 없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았다. 바쁘신 부모님은 나를 걱정하셨지만 대학병원이라도 가보라고 권하기만 하셨다. 아무도 내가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생각을 못한다. 나조차도 모르겠으니 말이다. 가족들의 도움도 필요 없을 만큼 어려웠다. 가만히 집에만 있는 나를 탓하셨다. 자기 몸은 스스로 관리해야 한다며 시간이 지나가면 괜찮을 거라며 꼼짝을 하지 않는 나를 지켜보기만 하셨다. 왜 이러는 걸까? 평소 같지 않았던 몸이 있었고 그리고 내 마음은 정지된 바다 같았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았다. 살아가는 것의 의미라는 것을 잃어버린다. 고작 며칠 만에 내 몸이 왜 이러지? 아니다. 생각해보면 꾸준히 불편했던 부분들이 있었다. 눈치를 채지 못했다. 단순히 몸살 정도로만 느꼈다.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아주 천천히 살폈다. 나의 얼굴은 참으로 무표정하다. 웃어지지가 않는다. 눈물도 흘리지 못할 것 같았다. 그저 무거운 것이 가슴에 꽉 들어차 있는 것 같다. 걷기도 힘들고 먹기도 힘들고 씻기도 힘들고 숨쉬는 것도 버겁다. 만나던 남자친구와도 이별을 했다. 통보 아닌 통보를 했다. 너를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어.
나 너 싫어진 것 같아. 거짓말을 했다. 아프다는 말이 나오질 않았으니까. 아무도 만나기 싫었다. 내가 왜 이렇게 몸이 처지고 말을 하기 싫다고 누군가를 만나기가 싫다고 설명할 수가 없었다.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고 있었으니까. 나를 이해 못하는 남자친구는 그렇게 말했다. 이태양. 사랑하는데 왜 만나주질 않는 거야? 내가 싫어졌는데? 내가 왜 싫어졌다는 거지? 나도 너를 만날 이유가 없다. 나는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고 그런 남자친구는 마음이 식었다고 판단하며 내 곁을 떠났다. 남자친구가 곁을 떠나는 그 순간에도 슬프지 않았다. 어찌 표현할 수 없는 내 모습이 있었다. 사랑하는 마음도 식어버린 느낌이었다. 감정이 없는 것 같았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가슴이 답답했다. 이젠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내 모습은 다시 되돌아올 수 있을까? 이렇게 지속되어 한 달이 흘렀고 그리고 두 달, 석 달, 여섯 달이 흘렀다. 뭔가가 아닌 것 같은 날들의 연속 나는 결심을 한다. 직장도 다닐 수가 없다. 꾸역꾸역 다니던 직장에 휴직을 신청한 지 일곱 달째 되던 날쯤 나는 그제서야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볼까 생각을 한다. 정말 간절해졌다. 아픈 것이 싫었다. 어디가 아픈지도 몰랐다. 이 결정을 내리기에 아주 큰 결심이 필요했고 쉽게 병원으로 찾아가기에 나는 용기가 나질 않는다. 가보지 않은 곳, 그것도 일반적인 사람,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곳이라 생각해 꺼려졌던 곳, 그곳에 갈 용기가 필요했다. 시간이 그렇게 흘러간다. 하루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불 속에만 누워 있었다. 생각이라는 것도 할 수가 없었다. 나 왜 이래? 이거 나 맞아? 티비를 켰다. 내가 아닌 내 모습에 덜컥 겁이 났다. 티비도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바보가 된 것 같아. 그때 전화가 걸려온다. 계속해서 받지 않던 내 오랜 친구의 전화. 부재중 전화 이십육 통. 받을까 말까 망설이다 받은 그 전화의 내용은 이렇다. 그 단짝 친구는 내게 병원에 한번 가보자고 이야기를 한다. 정윤슬. 사연우, 너 어디가 아픈지 정도는 알아야 할 거 아니야. 부모님은 뭐라고 안 하셔? 너 못 갈 것 같으면 내가 함께 가줄게. 내가 볼 때 요즘 티비에서 연예인들이 많이 고백하는 그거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잔말, 잔말 말고 가자. 함께 가주겠다고 이러고만 집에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다며 나를 끌어내는 친구가 있다. 나는 처음에 생각만 해본 것이지 그곳에 가기 싫다며 버텼다. 내가 왜, 나 낯선 그곳이 싫어. 물러서지 않는 친구가 나를 계속해서 재촉했다. 머리로 생각만 했지 시동도 걸지 못했던 나에게 이러다 내가 어떻게라도 돼버릴 것 같다며 통사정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 그래서 마지못해 가는 그곳. 친구 손에 이끌려 간 곳은 바로 마음을 고쳐주는 병원이다. 정신건강의학과. 처음 가보는 곳 떨리기까지 했다. 내가 아픈 곳이 머리라고? 아니길 바란다. 말도 안 된다. 아니길 바란다. 갈 때는 참 힘들었지만 친구를 의지한 나는 도착해서 상황들을 살피고 도와주시는 선생님들과 몇 마디 나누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뭔가 나은 느낌이 드는 것도 같다. 잘 온 걸까? 괜히 왔나? 아니야. 한 번 왔으니 해보지 뭐. 간호사 선생님이 어떤 작성지를 몇 장 주고는 나에게 체크를 해서 달라고 한다. 문항마다 이해가 가지 않는다. 왜 이렇게 질문이 많은 거지? 내가 해당 사항이 있는 것들이 많다. 그리고 복도 끝방으로 나를 안내하는 간호사는 나에게 앞에 가서 기다리셨다가 호명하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참으로 긴장이 되었다. 내 친구는 손을 꼭 잡아준다. 늘 그렇듯이 무표정한 나를 보고 애써 웃어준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는 나에게 괜찮다며 자기는 변치 않고 내 옆에 있고 싶다며 웃어준다. 나는 내 친구의 손에 의지를 하고 무표정한 채로 한 곳을 응시한다. 들어가면 어떤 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 평소에 잘하던 말이 나오지 않는다. 내가 왜 입을 다물어 버렸을까? 그때 사연우님! 의사가 나를 부른다. 익숙하지 않은 곳에는 하얀 가운을 입은 선생님 한 분이 웃고 계셨다. 왜 나를 보고 웃는 거지? 난 알 수가 없는 그 사람의 표정에 질문을 넣었다. 사연우. 선생님, 저 제가 제가 아닌 기분이에요. 왜 그러는 걸까요? 의사 선생님. 글쎄요. 의사는 속이 시원하게 이야기를 해주지 않는다. 요즘은 어떠신가요? 식사는 잘하시는지.
하, 밥맛은 그냥 입맛이 전보다 없어요. 뭐 일종의 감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기요? 저는 이해가 가질 않아요. 그리고 저 병원 찾아오는 것 사실 엄청 불편해요, 선생님. 몸 어디 한 구석이 불편하면 내과 가시고 외과 가시고 치과, 정형외과 등등 가시죠? 여기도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세요. 일반적인 대화들이 오고 갔고 나는 간단한 약을 처방받고 나왔다. 이게 뭐지? 고작 이거 들으려고 이곳에 왔나? 그리고 나는 내 병명을 진단받을 수가 있었다. 멜랑콜리아형 기분장애. 불안과 긴장감의 연속이 나의 문제라고 했다. 일 중독일 수도 있다고 한다. 가족의 내력으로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고 후천적으로 생겼을 수도 있다고 한다. 아기 낳고 하면 여자들이 흔하게 겪는 산후우울증도 있다고 말씀하셨다. 산후우울증이 보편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서 그런 말을 하시는 건가? 나한테 웬 산후우울증 이야기를 왜 하셨을까? 미혼인 나에게 이해시키려는 듯한 말들을 덧붙이셨다. 별난 선생님이란 이야기 든다. 별난 선생님이란 생각이 든다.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해보라고 하셨다. 도통 말이 나오기가 어려운 것을 어떻게 어떤 것을 이야기할까? 내가 이렇게 힘들 때까지 나는 무얼 하고 있었던 걸까? 또 답답해져 온다. 내 밝았던 모습들까지도 난 어려워져 버렸고 난 하루아침에 내가 아닌 사람이 되어버렸다. 친구는 나에게 다음에도 혼자 오기 힘들면 함께 와주겠다고 한다. 나는 그 친구에게 늘 고맙다. 자기 자신처럼 나를 생각해주는 그 친구. 나는 가족만큼 그 친구를 좋아했다. 일과 사랑, 나의 생활에 온 힘을 다할 수 없는 내 모습들 가지고 지내야 하는 하루하루가 무섭기까지 한다. 거울 속의 내 모습은 다른 사람 같다. 어디 하나 움직임이 없다. 애써 웃어보려 했지만 거짓말같이 마음에 들지 않는 내가 들어있었다. 그냥 마음이 무너졌다. 이 어려움을 어떤 의지를 가지고 해결해가며 살아야 할까 무섭기만 하다. 그 친구는 내게 말했다. 정윤술. 연우야, 너의 곁에 가족들이 있고 내가 있고 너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 걱정 마. 힘을 내보자. 사연우. 응, 한번 해볼게. 안 되더라도 걱정해볼게.
걱정해줘서 고마워. 너의 사랑 잊지 않을게. 그렇게 오랜 시간 나를 기다려주었던 그 친구에게 늘 감사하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기로 했다. 그 친구가 나에게 써준 그 마음을 전해받아 나는 열심히 다시 일어나 보려 한다. 분홍신과 기쁨과 슬픔 사이 어디쯤에서. 끝.